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가슴에 품은 소망과 희망이 넘치는 한 해 2025년가 되었기에 바라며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빌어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5년 을사년 뱀띠에 많은 사랑과 용기를 주신 여러분들의 성원에 깊이 감사를 드리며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붉은 말띠에도 깊은 사랑과 성원 있기를 기다리며 몸과 마음이 건전하시고 즐겁게 노래 불러요. 가는 세월 막을 수 없지만 하루하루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봅시다.
언니 그걸 저 시루떡하고 저 가위로 잘라갖고 반반씩 썰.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모두 다 이루는 2026년도가 되시기를 바라며 내 생각과 다르다고 속상해 마시고 화내지 맙시다.
시루떡을 이걸로 줘. 큰 접시에다가 나 이래. 그러니까 갖고 왔어?
이 모두 아름다운 추억들이 당신의 남은 날들을 따뜻하게 비춰주는 빛이 될 것입니다. 가정의 행복과 기쁨이 항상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마음으로 편하게 합시다. 합니다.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웃는 하루가 그동안 여러분이 있기에 고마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2025년 12월 28일 효사랑 운동본부
가위 안에 없어요? 아니야, 됐어.
본부장 시인 이종봉.
하나만 두 개가.